원 위점 이 콤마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 요거일 때 A, B에 대하여 A 플러스 B 값을 구하시오. 자, 요거를 어떤 식으로 풀냐면 원이 있죠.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 위의 점 이 콤마 일이 여기 있다고 해볼게요. 이 콤마 일이고 접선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접선을 구해달라는 건데, 이 직선은요, y는 기울기는 뭔지 모르지만 이 콤마 이를 지나요. 이 콤마 이를 지나죠. 어, 이렇게 세울 수 있죠. 그럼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 한쪽으로 몰아주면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은 영이고요. 우리는 d는 r을 이용할 거예요. d는 r을 이용합시다. R은 지금 루트 오가 나오고요. D는 루트 절대값. 요거 제곱, 제곱해서 더해주니까 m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중심이 영 콤마 영이죠. 중심이 영 콤마 영이니까 요거만 나오네요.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 나오고요. 요걸 정리해서 m 값을 찾아볼 거예요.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은 루트 오엠 제곱 플러스 오가 나오고요. 양변 제곱 사엠 제곱 마이너스 사엠 플러스 일은 오엠 제곱 플러스 오죠. 자, 영이라고 놓고 이쪽으로 몰아줄게요. m제곱 이쪽 가면 플러스 사엠 넘어가면 플러스 사죠. 자, 그러면 영은 m 플러스 이의 제곱이 돼서 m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요. M이 마이너스 이가 나왔으니까 음, 요 식을 다시 한번 쓸게요. Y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무슨 점을 지난다? 이 콤마 이를 지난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에다가 일 더하니까 오가 되죠. 자, 그래서 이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y가 플러스 일이죠. 이쪽으로 다 넘길게요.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그래서 a가 이가 되고요. B가 마이너스 오가 돼서 정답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걸 이제 공식을 알면은 좀 편하긴 해요. 공식을 알면 좀 편한데, 요 점이요. 요 점이요. x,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 때 요 직선은요. 요 공식이 있는데 요 직선은 이렇게 나와요. x, 엑스 원 플러스 y, 와이 원은 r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x에다가 이를 곱하고요. 어, 여기다가 x에다가 x, 엑스 원이니까 x에다가 엑스 원이 이였잖아요. 이를 곱해주고 y에다가 y, 와이 원이니까 y에다가 와이 원인 이를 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것은 오다. 그럼 바로 나오거든요. 이엑스 플러스 y는 오가 돼서요. 어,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는 영이죠. 이쪽으로 몰아주면. 그럼 보세요. 얘랑 얘랑 지금 똑같잖아요. 얘랑 얘랑 똑같죠. 그래서 공식이 엑스 원, 와이 원일 때 이 공식을 외운 사람은 좀 편할 수 있겠죠. 어, 외운 사람은 좀 빨리 풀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공부하는 거를 처음에는 먼저 이런 식으로 공부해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해보고 어, 요거 바로 여기다가 x를 곱하는 거예요. 이엑스. 여기다가 y를 곱하는 거예요. 여기다 x 곱하고 여기다 y 곱해요. 그리고 는 그대로 오 써주면은 바로 얘가 바로 접선이 되겠다. 이 접선은 바로 이렇게 되겠다. 어, 어, 이건 공식에 의한 풀입니다.